어, 음,
그러던 와중에 이제 스타일테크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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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 있죠. 그 당시 스파크랩 준비하고 있던 팀 하나를 불러요.
음,
그래서 발표해봐. 다들 보면서
<laughs>
막 호흡, 연출, 손동작부터 해갖고 탁탁탁탁 있는 거예요.
음, 어,
야, 큰일 났다 우리.
<laughs>
정말 큰일 났다. 그래서 이제 대표님 보고 이제 나가 하더니 하는 얘기가 <clears throat> 자신 없으면 하지 마라.
어,
집에 가라. 어,
어,
오,
어, 이게 너네가 이거 하는 게 이 유튜브로 찍힐 거고 계속 나갈 건데 거기서 엉망진창으로 하면 대대손손 쪽팔리니까 자신 없으면 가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그 얘기 듣고 갈 사람이 누가 있어요?
어, 오,
그치.
안 가지.
음,
그래서 에이포지를 딱 주면서 발표 스크립트를 써라.
음, 음,
그거에 맞춰 장표를 다시 만들고 연습을 지금 하겠다. 그게 이제 발표하기 오 일 전인가 사, 사, 오 일 전인가 그때였어요.
어,
음,
그러고서 매일 그쪽으로 출근해갖고 스크립트 쓰고 피피티 만들고 연습하고 스크립트는 무조건 외워라.
어. 아, 계속 그런 코칭을 해주신 거예요?
네.
어,
그 스-, 뭐지? 그 드라마 스타트업 보시면 뭐 거기 수지 나와갖고 막 발표하잖아요.
음, 음,
뭐 그 정도 수준으로 할 수 있게 코칭 해주세요.
음,
그리고 스크립트도 쓰고 막 꼬이면
음,
이제 해주시더라고. 그 단어가 너무 힘들어, 어려워, 발음이 안 되면 줄여.
음, 음.
단어 쉬운 거 써. 그리고 모르겠으면 피피티 안에다가 너만 알 수 있는 뭘 장치를 해갖고 연상될 수 있게 해. 뭐 되게 막, 예,
와, 되게 체계적이네.
오, 아주 디테일하게 해주시구나.
예. 근데 이제 앞에 있는 스파크랩은 벌써 석 달 동안 연습했던 사람들이고 저희는 여기서 안 돼갖고 한 달 동안 안 돼갖고 이게 급조돼서 온 사람들인데 엉망진창이죠.
음, 음.
근데 어쨌든 해냈어요.
음.
제가 유일하게 안 틀린 게 그 발표 날만 안 틀렸어요.
아,
예, 예,
<laughs> 야, 오 일 동안 집중적으로 해서, 와,
예. 마지막에 이제 삼 일은 아예 그 스튜디오, 그 코엑스에 있는 거기를 대관을 잡아갖고 뭐 오전에 스타일테크 발표하면 연습하면 오후에는 스파크랩 발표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최대한 현장에서 시선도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
네, 네, 어,
사람들 보지 마라. 사람들 보다 눈이라도 마주치면 긴장한다.
음,
그러면 잊어버린다. 시선을 저 위에 안 보이는데 저기를 봐라. 뭐 이렇게 다 가르쳐 주세요.
음, 음,
근데 그게 또 막상 현장 가면 쫄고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,
가지고 그날 발표하는 날 진짜 새벽에 차 타고 가갖고 코엑스에 들어갔는데 이제 아직 아무도 안 왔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혼자 막 미친 듯이 막 계속 연습하고 사람들이 한 명씩 오고 불이 탕탕탕탕 켜지고 막 하는데 전 되게 막 이상한 나라에 온 사람 같았어요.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쏟아부었고 다행히 발표는 잘했고.
음, 음, 음.
그러고서 이제 이튿날인가 아는 대표님이랑 만나서 그 얘기하다가 울었어요. <laughs> 어, 갑자기
왜요?
어, 어, <laughs>
울컥하더라고요. 어, 내가 이 나이에 <laughs> 어, 저걸 해냈어.
<laughs> 이 나이에 나왔어, 이 나이.
그리고 그때 너무 힘들었어.
어, 어,
근데 하여튼 그건 이제 저한테는 되게 큰 도움이 됐고.
음.
그래서 이제 그거 이후로는 좀 덜 뜨는 것, 덜, 덜 떠는 것 같아요.
어.